마음으로 듣는 희망 에세이 시간입니다. 헨크 프레들링은 네덜란드의 전직 장관이었습니다. 그는 이 차 세계대전 때에 네덜란드 저항군으로 활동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는 위험천만한 작전에 투입되었습니다. 그는 양말 속에 독일 잠수함 기지에 대한 정보를 담은 문서를 숨겨서 기차에 올랐습니다. 그런데 도중에 어디선가 기차가 멈추었습니다. 바로 독일군들이 검문을 위해서 기차 안으로 들어오는 것이 보였던 것입니다. 그때 두려움이 프레들링을 엄습했습니다. 그는 수십 년이 지난 지금에도 기차 한 칸 한 칸을 뒤지며 다가오는 독일군의 모습, 기차 칸막이 문을 세차게 닫는 소리, 쩌벅쩌벅 들려오는 독일군의 군화 소리, 이 모든 것이 생생하다고 말했습니다. 드디어 그들이 프레들링이 탄 칸에 들이닥쳤습니다. 그때 두려움으로 그의 얼굴이 사색이 되었습니다. 바로 그때 그는 기차 창밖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너무나도 푸른 하늘이 보였습니다. 그 두려움 속에서 말씀 한 구절이 떠오르는 것이었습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바로 이 순간에 대해 프리들링은 다음과 같이 쓰게 되었습니다. 갑자기 무서움이 사라졌습니다. 두려움의 사슬에서 풀려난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 올 테면 오라. 그들이 내게 무슨 짓을 하겠는가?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신뢰할 때 우리에게 생기는 일입니다. 여러분, 어떠한 두려움과 절망 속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 안에 있는 두려움과 절망에서 해방되고 우리에게 희망으로 다가올 것입니다. 어떤 상황을 만나도 어떤 문제를 만나도 여러분, 하나님을 신뢰하시면 두려움과 절망에서 해방되고 우리에게 하나님이 희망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마음으로 듣는 희망 에세이 시간이었습니다.